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예수 그리스도 은혜와 성령의 감동이 차넘치는 놀라운 역사 일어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네. 하나님께서 승리교회 성도들이 멋진 인생 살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승리교회 성도들이 건강하고 행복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승리교회 성도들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살기를 원하십니다. 오늘 말씀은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그러니까 이충섭 목사의 목회하는 일들이 그 소식을 듣고 나서 어, 어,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우리 목사님들이 하나님께 하시는 일들을 이렇게 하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면서 나아가시는 삶. 오늘 그 말씀을 합니다. 자, 오늘 본문에는 어, 어, 네, 오늘은요, 이제 드디어 예, 한 장을 넘기면 사모님, 예, 예루살렘, 예루살렘, 예루살렘이라고 써 있었잖아요. 예루살렘, 저 예루살렘에 드디어 사도 바울이 예루살렘이라는 곳에 이제 가게 돼요. 예루살렘이라는 곳에 이제 죽을 고비를 하면서 결국은 예루살렘에 가서 복음을 전하겠다고 말씀을 결도하고 났더니 거기에 갔는데 거기에 가니까 야고보라는 사람이 있고 장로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야고보라는 거는 예수님의 제자를 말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제자인 야고보는 순교를 당했고 오늘 여기에 나와 있는 야고보라는 사람은 예수님의 동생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동생과 장로들하고 예루살렘에 있는 것에서 어떻게 뭔 일이 일어났는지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오늘 보면 자, 십구 절 말씀을 읽어볼까요? 자, 십구 절 말씀. 자, 우리 사도행전 이십구 장, 아니, 이십일 장 십구 절 읽어봅니다. 바울이 시작. 바울이 문안하고 하나님이 자기의 사역으로 말미암아 이방 가운데에서 하신 일을 낱낱이 말하니. 그래서 지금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사도 바울이 사도 바울이 그 야고보와 장로들에게 있으면서 얘기를 하는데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사역을 하시면서 이방 사람들의 사역을 감당하는 일을 낱낱이 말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사도 바울이 이제 이방 사람들, 이제 베드로는 유대 사람들을 위해서 주로 사역을 했고, 오늘 사도 바울에게는 이방 사람들이 사람들 가나안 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두로나 이런 여러 가지 그런 시돈이나 이런 사람들의 지역에 가서 말씀을 전하고 하면서 거기서 낱낱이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났다는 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중요한 얘기예요. 하나님이 여러분을 통해서 하시고자 하는 일들이 막 나타내고 막 그런 일들을 막 이야기해 주시는 삶이 돼야 되는 거예요. 예를 들면 권현 집사님이 한 주일 동안 살면서 오늘도 그 추석을 잘 지내셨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렇게 하나님 앞에 나와서 매달려 기도하고 예배 드렸더니 아, 지난번에 우리 권현 집사님이 저한테 그래요. 목사님 힘내죠. 힘내서 열심히 기도합시다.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그 참 중요한 얘기예요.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 그래서 오늘 요한이 이렇게 왔잖아요. 예, 아, 감사하잖아요. 와서 예배 드리는 게 얼마나 귀해요. 그래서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을 바꾸면서 얘기를 낱낱이 얘기할 때 그 소식을 듣고 난 다음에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정례사님이 인생을 살면서 힘들고 어렵고 고달픈데 하여튼 하나님 이렇게 도우셨습니다. 하나님 이렇게 이끌어 주셨습니다. 하고 이런 얘기 저런 얘기 해주시면서 그 소식을 듣고 난 다음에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나머지 있는 사람들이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들에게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예, 오늘 기도도 그랬잖아요. 우리 심은수 권사님 위해서 기도해주고 어, 군에 가 있는 요셉을 위해서도 기도하고. 그러니까 여러분 그러거든요. 우리 집사님들이, 요 집사님들이 있어요. 요 분의 집사님들. 예? 예. 다음 주까지 우리 김은희 집사님 직장 때문에 못 오셔요. 왜냐면 지난번 강화 아니 강화를 저, 저기 추석 때 시골 내려가셨기 때문에 날짜를 이렇게 며칠 했기 때문에 아마 그래서 이렇게 이제 일요일에 이제 그 일을 할 수밖에 없는 현실이 됩니다. 그래도 하여튼 여기 있는 사람들이 이렇게 하나님 앞에 뭔가 이렇게 하시는 일들, 여러분들이 하는 일 속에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인도하시는 것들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나가시는 사람들. 우리 요한이, 요셉의 영진이가 앞으로 인생을 살면서 이 젊은이 시대의 삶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인도하시는 것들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 돌린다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 승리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일들을 나타내고 하나님께 더욱더 영광 돌리며 나갈 수 있는 귀한 삶 꼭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이렇게 나와 있으면요, 오늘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얘기하는데 보통 사람들이 이런 거야. 하나님, 하나님께서 이렇게 은혜 주셔서 능력 주셔서 내가 하나님께 이렇게 영광 돌렸습니다 하고 나를 드러내려고 하는 사람들의 생각들이 있다는 거예요. 근데 사도 바울에게 있어서는 그렇게 얘기하지 아니하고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도우셨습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그래서 주어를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일의 주체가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명심해야 할 것은 하나님의 일을 내가 비록 한다 할지라도 내가 주체가 아니라 하나님이 주체입니다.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이 친히 이루어 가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네, 하나님이 하시면 됩니다. 우리 그 부분에 하나님의 일을 그저 종뿐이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들의 삶 속에 종은요, 열심히 잘한다고 그래서 칭찬하고 격려하고 이러지 않아요. 그냥 무익한 종입니다. 예, 누가복음 십칠 장 십 절에 이와 같이 너희도 명령 받은 것을 다 행한 후에 이르기를 우리는 무익한 종이라 우리가 마땅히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이다. 그저 무익한 종이다. 그저 내가 할 도리만 할 뿐입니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잊지 말아요. 여러분과 제가 인생을 살면서 하나님을 잊지 않고 나가시는 삶 되어야 합니다.
우리 교회가 좀 더디긴 하고 뭔가 부족한 것들이 많이 있을지라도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을 이렇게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하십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하나님의 기적을 맛보게 하십니다. 라고 말을 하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나가는, 하나님의 이름을 더욱더 빛내며 나가시는 귀한 삶 꼭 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건요, 그 아멘이에요. 고린도후서 일 장 이십 절에 하나님의 약속은 얼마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되나니 그런즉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아멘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느니라. 우리가 뭐라고요? 우리가 아멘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되느니라. 아멘이요. 백부장이요, 그게 누가복음 이십삼 장에서 백부장이 하나님 이렇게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는 걸 보고, 야, 예수님 정말 과연 의인이었구나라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그 영광을 돌리며 정말 그인은 의인이었구나라고 얘기합니다. 또요, 예, 요한계시록 칠 장 십이 절에 우리가 아멘, 아멘 찬송과 영광과 지혜와 감사와 존귀와 권능과 힘이 우리 하나님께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하더라. 아멘하여 영광 돌리고 아멘하여 하나님께 영광. 그러니까 여러분과 제가 인생을 살면서 그래요. 오늘 집사님 경민학교에서 일하는 거, 또 우리 정경일 집사님이 정말 뭐야? 미용실에서 일하는 거, 우리 요한이가 나름대로 공부하고 이렇게 뭐 하는 일들을 다 하나님께 영광. 여러분 교회에 와서 예배 드리는 것만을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게 아니라 여러분에게 각자 주어진 일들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나가시는 귀한 삶 꼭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근데 오늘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해서는요, 제가요, 기억, 위해서, 기억이라, 기억. 예, 뭐야? 예, 예, 다섯 가지 오기가 있어요. 간단하게 얘기하자면 첫 번째는 기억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좋은 일을 기억하고 기뻤었던 일을 기억하면서 감사해요. 여러분, 여러분과 제가 인생을 살면서 힘들고 어렵고 고달픈 일도 많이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가 있었고 하나님의 말씀이 있었고 그 말씀 속에 은혜가 있어서 그 기쁨과 소망이 넘쳐났던 놀라운 것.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의 인생을 살면서 하나님께서 선하게 아름답게 멋지게 이었고, 그래서 여러분, 제가 요즘 깨닫는 거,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 살아가는 인생을 살면서 멋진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삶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흐지부지한 인생이 사는 게 아니라 대충대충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멋진 인생을 살아가도록 하나님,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의 은혜를 맛보면서 나아가서 하나님 이렇게 힘들고 어려웠지만 내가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살았습니다 라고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힘이 되었습니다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기억하며 나가는 삶 되죠. 두 번째는 기대입니다. 아무리 어려도 기대하는 것조차도 접어서는 안 됩니다. 기대하지 않는다는 것 힘들지 않는다는 말이 아닙니다. 예, 예수 믿는다고요? 다 좋은 일만 일어나냐? 아니라니까요. 힘들고 어려운 일이 많아요.
근데 기대라는 말은 뭐예요? 소망은 현실을 뛰어넘을 수 있는 힘을 우리에게 준다는 거예요. 여러분, 기대한다는 얘기는 우리들 삶 속에 힘들고 어려운데도 하나님께서 놀라운 힘을 주셔서 앞으로 잘 될 것을 기대하며 나아가는 삶이 된다는 거예요. 세 번째는요, 기도예요. 기도는 놀라운 힘이 있습니다. 호흡을 해야 육체가 사는 것처럼 여러분, 우리들 숨 쉬는 거 별것도 아, 제가 그러거든요. 우리 심은승 권사님, 아, 우리가 그래 걷는 게 별것도 아닌데 이제 막상 걷지 못하고, 왜? 그, 어, 저희 어머니 앞, 앞에 그 제 그 차 앞에다 이렇게 모시고 이렇게 앉는 것조차, 앉았다 일어났다는 것조차도 쉽지 않은 거예요. 나이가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걸을 수 있는 거, 오늘 밥을 먹을 수 있는 거, 일할 수 있는 거, 이거를 감사하면서 나갈 수 있는 삶 되시고, 여러분 기도하며 나갈 수 있는 삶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영적으로 우리가 숨을, 우리가 육신으로 숨을 쉬듯이 영적으로 기도한다는 건 뭐예요? 호흡을 한다는 거예요. 제가요, 때로는 기도하면서, 새벽 기도하면서 새벽 기도할 때 기도가 안 될 때가 있어요. 이게 힘들고 어려워요. 호흡이, 호흡이, 영적 호흡이기 때문에 아무개를 위해서 기도하고 아무개를 위해서 기도하고 뭐하는 기도를 하려고 하는데 힘들고 어렵고 답답할 때가 있어요. 근데 기도가 잘 될 때가 있어요. 왜? 영이 호흡하기 때문에. 여러분, 하나님의 영광 나타나기 위해서 기도하면서 나가시는 삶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또 뭐야? 기다리면 기다림. 이거 중요한 거야. 인내한다는 거야. 기다리는 거 쉬운 일이 아니에요. 그럴수록 여러분, 기다려, 일이 막 내 마음대로 내 생각대로 막 잘 됐으면 좋겠는데 그게 안 되고 막 더디고 힘들고 어렵고 고달퍼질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기다려야 되거든요. 기다릴수록 하나님의 손을 바라보고 기다려야 합니다. 나의 시간과 하나님의 시간이 다를 수 있어요. 또 따라해봐요. 나의 시간과 하나님의 시간이 다를 수 있습니다.
나의 시간과 하나님의 시간이 다를 수 있습니다.
여러분, 내가 아무리 서두른다고 해도 하나님의 시간이 있어요. 하나님의 때가 있어요. 여러분, 기다리면 제발 기다려. 제가 늘 얘기하죠. 이런 얘기 뭐야? 서두르면 이스마엘, 기다리면 이삭. 아브라함 하나 인생을 살면서 기다려서 해야 되는데 기다리지 못하고 서둘러서 이스마엘 낳아가지고 그 어, 후손들이 얼마나, 이삭의 후손들이 얼마나 힘들고 어렵게 기다려야 돼요. 마지막은요, 기적입니다. 기대를 가지고 기도하며 포기하지 않고 기다리면 기적이 일어납니다. 기적은 저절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약속을 기억하고 기대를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응답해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제가 잠깐 얘기한 게 기억, 기대, 기도, 기다림, 기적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하셨어요? 기도할 수 있는데, 자, 누가 그래요? 기도할 수 있는데 왜 걱정하십니까? 여러분, 복음성가에 그런 말이 있어요.
기도하시는데 왜 걱정하십니까? 왜 염려하십니까? 기도할 수는, 기도할 수 있는데 왜 염려하고 왜 걱정하냐고. 기도하면 하나님이 우리들의 문제를 해결해 주신다는 것을 믿고 의지하고 따라가는 삶이 꼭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기도는요, 외면당하거나 침묵하시는 분이 아니에요. 어떤 일이 있어도 기대하고 기다려서 반드시 기도하는데 응답되어지는 놀라운 역사를 맛보며 나가는 귀한 삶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사도 바울이 얘기하는 거예요. 오늘 야고보와 장로들에게 얘기하면서 하나님께서 이방 사람들을 위해서 내가 이렇게 이렇게 사역을 했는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렇게 도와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렇게 이끌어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니까 많은 사람들이 그 사람들 모든 것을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두 번째가 얘기 나온 게 뭐냐면 사도 바울에게 이제 거기에 있는 예루살렘에 있는 여러 사람들의 목사들의 사람 성도들을 보면서 얘기를 하는데 열성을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오늘 사도 바울에게 예루살렘에 있는 장로들이 바울에게 얘기하는데 유대 사람들의 유대인 중에서 믿는다. 이제 볼까요? 예, 이게 몇 절? 이십 절. 예, 이십 절 있으니까 한번 읽어볼게요. 자, 그들이 듣고 시작. 그들이 듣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바울더러 이르되 형제여 그대도 보는 바에 유대인 중에 믿는 자가 수만 명이 있으니 다 율법의 열성을 가진 자라. 그냥 오늘 사도 바울이 두 번째 얘기하는 건 뭐냐면 유대인 중에서 믿는 자가 수만 명이 있는데 다 율법에 대해서 열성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열성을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거야. 지금 사람들이 열심을 내는데 뭐의 율법이야? 율법에 대해서 열심을 내는 거예요. 복음에 대한 열심을 내는 게. 그러니까 복음, 율법이냐 누가 옳으냐 그래. 그 사람 인생을 살면서 누가 옳으냐 그르냐 이거 가지고 얘기하면서 인생을 살면서 힘들고 어렵게 얘기할 때가 많아요. 때로는 율법이라는 게 있어요. 그렇죠? 교통법도 잘 지켜야죠, 사실은. 예. 또 어르신들 만나면 뭐야? 인사해야 돼. 그거 기본적인 거 다 가르쳐야 돼. 근데 거기에만 얽매이면 안 돼요. 복음이라는 게 있어요. 여러분, 복음이 기쁨을 주고 소망을 주고 즐거움을, 그러니까 이게 율법을 지키면서 뭘 하느냐 마느냐 안 하느냐 하는 이거 갖고 얘기하는 것과 이 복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오는 그 기쁨과 즐거움과 행복과 소망이 넘치는, 그래서 여러분 그래요. 주일날 와서 예배 드리는데 내가 주일날 드리니까 마지못해서 와서 예배를 드린다는 거하고 하나님 앞에서 오늘도 주시는 말씀이 뭔가, 오늘도 내가 소망이 되어야 될 말씀은 뭔가, 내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문제 해결할 수 있는 메시지는 뭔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찬송은 무엇이고 기도는 무엇이고 감사는 무엇인가, 그 기쁨과 감격과 감동이 넘치는 삶을 살아가시는 삶이 되어야 됩니다.
오늘 사도 바울이요, 자기 오늘도 예루살렘까지 가면서 목숨 걸고 해서 여러 가지 어려운 일이 많은데 자신의 목숨조차도 내놓았다는 거예요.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을 보면서 이 사람들이 복음이 아닌 율법에 대해서 너무 열심을 열성을 갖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율법의 인생을 사는 삶이 아니라 복음으로 살아가시는 인생이 되어져 가시는 귀한 삶 꼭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로마서 십이 장 십일 절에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여러분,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아요. 아, 그렇죠? 네, 하셨어요. 그게 공영 집사님 경민학교 가서 저기 보통 응? 맡아서 이 청소하는데, 아, 청소를 누군가 맡기고 내가 하루 이렇게 쉬고 뭔가 이렇게 하려도 왠지 모르게 불안하다고. 아, 깨끗하게, 물론 깨끗하게 내만 같겠냐. 미용실 하는데 늦게 나가. 손님이 막 어떨 때는 여덟 시 반에 나오고 어떨 대학을 하면서 일, 막 일찍 나오라는 때 얼마나 일찍 나가는지. 왜 다 부지런한 거예요. 요한이 부지런. 청년 부지런. 모든 일에 있어서 다 부지런하여, 부지런. 게으르지 말고. 여기 있는 분들은 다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않고. 근데 뭐라고 했어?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고. 한번 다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열왕기하 십구 장에 있는 말씀, 저는 남은 자가 예루살렘에 나올 것이라 피하는 자는 시온산에 나오리라 여호와의 열심이 이 일을 이루어 하셨나이다. 그러니까 뭐예요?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이 이루셔요. 하나님의 열심으로. 여러분, 자꾸요 내 열심 갖고 얘기하면 안 돼요. 내가 어떤 분은요, 기도 몇 시간 했다는 얘기를 해요. 어, 성경 내가 몇 독 했다는 얘기예요. 아, 성경 몇 독 했다는 게 무슨 의미에서 기도 몇 시간 했다는 게 뭐래요? 하나님의 말씀 한 말씀을 해도 그 말씀 나의 삶 속에서 적용이 됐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했던 일이 힘들고 어려운 일일 때 이런 어려움을 극복했습니다라는 간증거리가 있어야죠. 축복자가 있어야죠. 에스겔 삼십구 장 이십오 절에도 내 거룩한 이름을 위하여 열심을 내어 야곱의 사로잡힌 대로 돌아오게 하며 이스라엘 온 사람들에게 사랑을 베풀어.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열심히 거룩한 이름, 내가 그래서 거룩한 이름, 거룩한 사람 쓰임받는 역사가 일어난다고요. 구약의 얘기가 뭐야? 하나님께로 다 돌아오라는 거예요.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예수 그리스도에게로 다 돌아오라. 수고하고 무거운 진 자 다 내게로. 여러분, 율법에 얽매이는 인생 되지 말고 복음으로서 자유롭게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삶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성경에 뭐라고 그랬냐면 예수님께서 두세 사람, 아 정말 우리 교회 진짜 두세, 우리 교회처럼 정말 이렇게 연약한 교회가 어디 있겠어요. 사실 이렇게 더한 사람도 있긴 하죠. 그러니까 내 이름 두세 사람으로, 아니 여기에는 만약에 몇만 명, 오늘도 만 명, 몇천 명, 만약에요 교회에서 예수님이 예수님이 삼, 만약에 천 명이 있는, 천 명이 모인 곳에 내가 너와 함께 있, 이렇게 말씀하셨다면 대한민국 교회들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일어나지 못할 거예요. 근데 두세 사람으로, 두세 사람으로 내 이름 이름으로 모이는 곳에 함께 하자. 그러니까 진짜요. 우리 교회는 두세 사람 모이는 거야. 두세 사람 모이는 이곳에 하나님의 역사하시고 인도하시는 놀라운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진짜요. 이게 영국에서는 스펀전이라는 목사님이 그때 당시 목회를 했는데 그때 사천삼백육십육 명이었다는 거예요. 근데, 근데 이 스펀전 목사님이 얘기하는 거예요. 자기가 인생을 살면서 목회를 하면서 하나님 아버지 정말 하나님 열심을 내주시는 사람 열두 명이 있었으면 좋겠다. 내 친구 목사님이 서울에서 목회를 하고 있는데 지금 칠십 명 정도 주일날에 모이는데 거기에 기획인 애들, 보통 권사님, 장로님들, 그게 뭔가 힘 있는 사람들 일곱 명 정도가 보통 기획인에 모이는데 그 기획 있는 사람들이 새벽 기도를 안 오신다고 해서 한탄하는 거여서, 아니 새벽 기도를 하라고 해서 뭐 새벽 기도를 하라고 해서 말, 말 강제적으로 한다고 새벽 기도를 하겠냐고. 아니라니까요. 다 바꿔. 근데 미안합니다. 그분이 하시는 말이에요. 아, 교회 탁구 다니는데 탁구는 열심히 치는데 하루에 와가지고 두 시간, 세 시간. 근데 새벽 기도는 안 나오니까 속이 상하다는. 아, 그거 어찌합니까? 그래서 아이 그러면 당신이 그, 그 기회균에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해봐. 그리고 교회 나름대로 기도 제목 주고 그 사람에게 갖고 있는 기도 제목을 받아서 같이 기도하자. 그렇게 얘기하라. 그래서 어 그렇게 좋은 방법이 있어요. 아, 그렇지. 꼭 새벽 기도를 해야 된다는 뭐, 그것만 강조하면 아니. 여러분, 우리도 그랬어요. 성경에 뭐라고 얘기했냐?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여러분, 진짜 하나님의 뜻을 이루려면 먼저 기뻐해야 돼요. 그래서 내가 그랬잖아. 전도 매일같이 하지만 정말 그래. 내가 오늘 어제도 전도하다가 그랬더니 어 저기 보물, 보물찾기, 보물찾기에 딱 들어갔더니 그 지인이에요. 우리 목사님 목사님, 우리 목사님. 내가 우리 교회 목사님, 이 지역의 목사님이야. 내가. 교회 목사님만 얘기하는 게 아니라 이 지역의 목사님. 교회를 오든지 안 오든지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나타내겠다는 그 마음을 가지고 내가 날마다 날마다 전도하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의 삶의 현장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나타내시는 삶을 살아가시는 귀한 삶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다음에 나오는 얘기가 그거예요. 오늘 다음에 나오는 얘기가 실족하지 않아요. 여러분, 이 오늘도 이 사도 바울에게 복음을 전하면서 여기 장로들과 야고보가 얘기하기를 오늘 보면 이십삼 절에 보면 어, 그 저기 이십삼 절에 이렇게 보면 뭐라고 했냐면 우리가 말하는 이대로 해라. 우리가 이라. 그러니까 지금 율법에 대해서 얽매여 있으면서 율법의 규례, 규례를 지키, 그 규례를 지킨다는 거예요. 왜 지키느냐? 인생을 살면서 믿음이 좀 열악한 사람들을 배려하는 마음으로 돌볼 수 있는 마음을 가지라는 거예요.
이게 참 쉬운 얘기 아니에요. 바울이 예루살렘을 사랑하듯이 바울, 그러니까 이 예, 예수님의 예루살렘에 있는 장로들이 사도 바울을 귀하게 여기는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 신호 목사가 우리 승리교회 성도들을 위해서 날마다 날마다 기도해 주는 것처럼 우리의 성도들도 목사님을 귀하게 여기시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삶이에요. 사도 바울은요, 정말 예루살렘까지 오기까지 얼마나 목숨 걸고 어려운 일들이 많이 있어요. 그리고 앞으로 나아가서 왕이든지 총독이든지 당당히 복음을 전하면서 나아갔던 위대한 일은 어디에 사로잡혀 있냐면 예수 그리스도에게 사로잡혀 있어요. 그러니까 봐요. 예수 그리스도에게 사로잡혀 있으니까 왕이 되든지 귀족이 되든지 가서 당당하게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율법의 규례를 지키는 이유, 믿음이 연약한 사람을 실족하지 않고 성숙한 제가 한동안 동안 이렇게 살면서 아, 듣는 대로 다 얘기하는 게 아니구나. 듣는 사람들을 배려할 수 있는 마음도 필요하구나. 그래서 때로는 자존심 상하고 뭐한 일들이 있을지라도 여러분과 제가요, 겸손하게 온유하게 살아가는 귀한 삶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제가요, 오늘 새벽에도 오늘 새벽 기도하면서 제가 찬송 이백십이 장을 불렀어요. 이백십이 장, 이백십이 장을 부르면서 제가 오늘도 그런 얘기를 했어요. 찬송이 겸손히 주를 섬길 때 요고요. 예, 예, 찬송 이백십이 장이 겸손히 주를 섬길 때, 섬길 때 맨 사 절 적으면 거기에 보면 잘 감당하게 하소서, 잘 인도하게 하소서, 늘 승리하게 하소서, 참 평강 얻게 하소서. 여러분, 겸손할 때 잘 감당. 여러분 어떤 일을 했어도요, 여러분에게 감당할 수 있다는 거 잊지 말아요. 그리고 힘들고 어려우면 하나님께서 피할 길을 주신다는 거 잊지 마세요. 여러분, 승리교회 와서 신앙생활하는 거 쉽지는 않아요. 그렇지만 잘 감당해 보세요. 하나님의 삶 속에 커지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어디로 가야 될지 잘 모르는데 하나님이 늘 인도하세요. 여러분, 여러분 인생을 살면서 환난을 당하고 어려운 일을 당하여도 고난 당하여도 하나님의 보호와 하나님의 인도를 받고 나아가요. 여러분 자꾸 예배드리면서 그 삶 속에 또 성령의 인도를 받고 나간다는 거 얼마나 귀해요. 또 뭐해서 우리에게 늘 승리를 주시고, 예, 우리는요 승리교회니까 승리해야 돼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는 하나님께 감사하는 겁니다. 우리의 이 세상을 이기는 것은 세상을 이기는 우리의 믿음이다. 우리의 믿음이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들 하나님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따라가는 사람들은 하나님께 믿음을 보이며 승리하며 나가는 귀한 삶 되죠. 또 하나가 뭐였어요? 예, 우리들 삶 속에 참 평강을, 예, 인생을 살면서 근심 걱정 염려가 많아요. 두려워하지 마시고 걱정하고 염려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평강을 주시는 그 은혜를 맛보며 나가는 귀한 삶 꼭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 승리교회 성도들은 온유한 마음 갖고 겸손한 마음 갖고 절대로 오늘도 기도하셨죠. 예수님 절대로 필요합니다. 날마다 날마다 난 예수님 절대로 필요합니다 라고 말하며 나가는 귀한 삶 꼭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네. 여러분, 저기 메시아라는 그 작곡을 해나가 헌대 헤델 핸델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이 오페라를 만들면서 만드는 것마다 실패를 해요. 몇 곡을 만들었는데도 실패하고, 그래서 핸델이라는 사람은 이제 끝났다라고 소문이 났어요. 그래서 더 이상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그 사람이 핸델이 핸델이 기도하다가 작곡하고 또 무릎 꿇고 기도하다가 기도해서 이십삼 일 만에 대작을 만들었어요. 바로 합창곡 사십사 번 할렐루야. 이 할렐루야 곡을, 그 곡을 정말 눈물로 흘리면서 외치는 것. 그건 정말 감격과 감동이 넘쳐나는 것. 내 앞에 영광스러운 천국이 나타나는 것과 나의 위대하신 여호와를 보았노라. 이 할렐루야라는 곡을 통해서 천국을 보게 되고 여호와의 위대함을 보는 거예요. 그래서 다 소망이 넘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을 바라볼 때 소망이 넘치는 거예요. 예수님 때문에 기쁨이 넘치는 거예요. 오늘도 그러거든요. 하나님, 오늘도 예수님을 믿으면서 소망이 넘치는 삶, 예수님 때문에 기쁨이 넘치는 삶을 살아가는 귀한 삶 꼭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랬더니 이 런던에 있던 황제 조지 이 세가 메시아를 듣고 나면 너무 감동스러워하고 감격스러워하고 앉아있지 못하고 일어섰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부터 메시아가 울릴 때마다 다른 사람들이 다 일어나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나갈 수 있는 귀한 삶 꼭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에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여러분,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날 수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삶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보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세요. 열심을 가지고 주님을 향하는 뜨거운 사랑을 보이세요. 실족하지 않고 온유하고 겸손하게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나갈 수 있는 귀한 성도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일 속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났을 때 여러분들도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낼 수 있는 삶 되어지고, 우리 집사님과 영순이, 아, 우리 요한이의 그 인생을 살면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을 통해서 다 하나님께 영광을 할 수 있는 신앙적인 그 고백이 있는 멋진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삶 되어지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